지방자치를 실현하고 한반도 평화를 가져올 6.13 지방선거에서 우리 민주당은 최선을 다해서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식물국회, 냉동국회가 된 지 이틀째입니다. 의장, 부의장뿐만 아니라 상임위원장과 288명 상임위원 임기도 모두 종료되었습니다. 국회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블랙아웃 상태에 돌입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상황에도 국회가 한 가지 기능은 제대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권성동 의원을 보호하기 위한 방탄국회의 역할입니다. 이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국회가 할 수 있는 일은 단 한 가지입니다. 최대한 빨리 의장단을 선출하고 하반기 원 구성에 나서는 일입니다. 그런데 자유한국당은 국민이 하지 말라는 방탄 국회만 열고 국민이 해야 한다는 차기 의장단 선출은 반대하고 있습니다. 내일 오후 2시에 자유한국당을 제외한 바른미래당, 민주평화당, 정의당과 함께 국회 본회의장에서 본회의 소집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양승태 전 대법원장의 사법농단 의혹이 점입가경입니다. 법원의 숙원인 상고법인 도입을 위해 청와대의 비위와 구미에 맞는 판결을 일삼았다니 기가 막힐 일입니다. 대법원장은 정치적 외풍을 막는 최일선의 방패이며 판사들의 독립과 중립을 보장하는 마지막 보루입니다. 양승태 전 대법원장 역시 임기 내내 국민을 위한 판결, 사법부 독립을 수없이 강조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양승태 체제 사법부의 민낯은 청와대를 위한 판결, 행정부 종속에 그쳤습니다. 노동 문제에 대한 대법원들의 판결이 특히 문제가 많이 있었습니다. KTX 여승무원 해고 사건, 전교조 법외노조 통보처분 효력 집행정지 사건, 콜텍 정리해고 사건, 철도공사 파업 관련 사건 등입니다. 그 중에서도 통상임금 사건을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 없습니다. 대법원이 2013년 통상임금 선고 다음 날 작성한 문서에서 판결의 취지가 잘 보고 전달되었음. 재판 과정에서 대법원이 정부와 재계의 입장을 최대한 파악하고 이해하려고 노력. 판결 선고 결과에 대해서도 대법원이 정부와 재계의 고민을 헤아리고 이를 십분 고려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대법원이 노동자, 국민, 대한민국 노동법의 법리보다 청와대만 바라보고 판결한 것은 아닌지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2015년 7월 작성한 문건에서는 국가 경제 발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판결로 분류됐습니다. 여기에는 양승태 전 대법원장의 사법부가 대통령의 국정 운영을 뒷받침하기 위해 최대한 노력해왔다고 적시했습니다. 또한 4대 부문 개혁 중 가장 시급한 부문은 노동 부분이라며 노동시장의 유연성 확보와 바람직한 노사관계 정립을 위하여 노력했다고도 밝히고 있습니다. 법원이 언제부터 재판으로 대통령의 비위를 맞추고 노동시장 개혁에까지 앞장섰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법은 약자가 기대는 마지막 기둥입니다. 이제 국민들이 기댈 곳은 어디입니까? 대법원 판결의 권위가 흔들리면 대한민국 사법체계가 어떻게 바로 설 수 있습니까? 실체적 진실을 규명하고 제도적 보완 장치를 마련해서 광범위한 피해자 구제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특히 노동계에 대한 이런 잘못된 일방적 판결에 대해서 바로잡는 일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최근 발표된 1분기 소득 분배 지표 성적에 대해 국민들께서 우려를 갖고 계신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올해 1분기 경제성장률 1.1%가 성장하고 가계소득은 전년 동기 대비 3.7%가 증가하는 등 거시경제 지표는 긍정적 신호를 보이고 있는 반면 소득 하위 20%의 가계소득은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소득 불평등 개선을 최우선 국정과제로 삼고 있는 정부 여당으로서 누구보다 뼈아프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를 마치 문재인 정부의 소득 주도 성장이 실패한 것으로 단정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소득 주도 성장은 단기적인 과제가 아닙니다. 국민 경제의 체질을 개선하고 가계와 기업, 소득 향상과 성장의 선순환을 만드는 과정이어야 합니다. 제대로 점검하겠습니다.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저소득 가구의 명목소득이 계속 줄어간다면 더 이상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정부와 여당이 머리를 맞대겠습니다. 혁신성장, 공정경제, 최저임금 1만 원, 소득주도 성장을 가장 중요한 핵심 과제들로 흔들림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울산에 선거 지원차 다녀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울산의 시장 후보 캠프에 있는 노동연대 포럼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그 과정에서 최저임금에 대한 많은 의문과 우려를 거기 노동포럼의 회원들이 제기해 주셨습니다. 사실 최저임금은 최저임금 하나만으로 저희가 판단할 수 없는 굉장히 좀 종합적이고 입체적인 그런 정책의 집합으로 해결해 나가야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최저임금의 산입범위에 포함된 그런 항목들을 통상임금과 연결시키는 문제, 이것은 우리 당이 주장해 온 바입니다. 그래서 저도 그 자리에서도 이 통상임금 문제를 반드시 우리 당에서 제대로 추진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마 우리 한정애 정책위 부의장께서 이 부분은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지금 최저임금은 157만 원 미만에 있는 이런 최저임금 대상자들의 임금을 올려서 생활을 개선시키는데 1차적인 목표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한 2,500만 원까지의 연봉 소득자들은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5천만 원, 6천만 원 연봉을 받는 분들이 최저임금 대상자가 되는 이 불합리함을 개선하기 위한 이번 개정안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